9 이하의 자연수. 얘도 마찬가지인데 A가 B가 3, 4, 5, 6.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여라. A 합집합 X는 X, B-A와 교집합, X의 교집합은 5, 6. 자, 여기서 여기 A 합집합 X는 X래. 무슨 얘기일까? A가 X의 부분집합이지. 자, 그럼 일단 B-A부터 구해볼게. B-A면 얼마지? 4, 5, 6이죠? 자, 그러면 집합 X는 누구를 반드시 포함해야 돼? 5, 6. 그래야 얘랑 교집합 했을 때 5, 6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5, 6을 반드시 포함하고 원소 누구는 포함하지 않아? 4는 포함하지 않아. 교집합 했을 때 안 겹쳤으니까. 그래서 X는 여기다 써줄게. 원소 5, 6 포함, 4는 포함하지 않는다. 따라서 그럼 집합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누구누구는 포함해야 돼? 누구누구 포함해야 돼? 그럼 누구누구 포함해야 돼? 총 1, 2, 3, 그 다음 5, 6. 1, 2, 3, 5, 6은 반드시 포함. 반드시 포함하고 누구는 포함하지 않는다. 4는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그러면 2의 9승에서 6개 빠졌으니까 2의 3승이어서 얘도 8개가 되겠죠.